이 도구로 일단은 대충 곰팡이를 좀 깎아 놨어요. 산란목을 통에 좀 두고 톱밥을 먼저 좀 부어놔야겠죠. 당연히 수피도 좀 빼두고, 수피를 좀 말려두고 그랬다. 수피가 하나도 안 말랐다. 이 사육통 넣어놓고 방치둬가지고 수피가 하나도 안 말랐어요. 상관없다만 다음부터 좀 말리겠죠. 곰팡이가 좀 예뻤네. 에이씨, 짜증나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전에 그 넙사 정리할 때 알을 이두를 좀 찾았죠, 제가. 영상에서는 못 찾았는데 그때 자막으로 다 설명해 줬었죠. 그전 영상을 보셨으면은 이두 달랑 딸랑 이두를 받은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톱밥을 일단은 세팅해 줘야죠. 수피 빼고. 자, 그러면은 씨, 이렇게 산란 세팅 하겠습니다. 페트병이나 그런 걸로 좀 옮겨 담을 바가지 같은 거 쓸걸. 그냥 손으로 해야겠다. 나중에 정리해야지 뭐. 세팅해주고요. 리빙 박스란 게 사육통이 워낙 커가지고 톱밥이 많이 사용되니까는 어차피 애사슴벌레면은 리빙 박스 써도 상관없잖아요. 그래서 리빙 박스를 해주고 있습니다. 프레스 해주고 그냥 손으로 그냥 대충 강프레스 해주시면 돼요. 얘네 뭐 수분은 맞춰줄 필요가 없죠. 어차피 그 넙사할 때 수분 맞춰준 게 수분 안 빠지고 다 잘 돼 있어가지고 맞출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흔들린다. 뭐 본 것 같은데. 기분 탓인가? 유충 같은 거 아니지? 씨, 깜짝이야. 자, 이쯤, 이 정도 톱밥 넣어주고요. 한 2cm 깔은 것 같은데? 프레스 해주고. 자, 산란목 넣어줍시다. 중짜리인데 산란하겠죠? 영상이 보이는구나. 보인다. 사람들이 안 보이면 어쩌나 했는데.
잘 보이는 거 맞아? 똑같다. 자, 이쪽 이렇게 두셔도 되는데, 이렇게 두시면은 자, 유튜버분들이 많이 설명해 주잖아요. 진짜로 여기다 산란해요, 애들이. 이쪽에 산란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남들 말 그거 진짜니까는 꼭 가로로 두세요. 알겠죠? 이렇게 세로로 두시면, 아니, 이렇게 앞뒤로 두시면은 여기 산란해서 굉장히 불편해요. 일이 굉장히 꼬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드시 해둬야 됩니다. 하고 산란목이 안 움직이게 잘 두고 나머지 톱밥 다 뿌려줍시다. 리빙 박스 한 두 박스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다이소 가서 이번에 곧 있으면 공카에서 또, 아이고 씨, 공카에서 또 살 개체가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또 톱밥은 많으니까 저쪽 안에 창고에 또 3리터 있어가지고 아직은 뭐 주문할 필요는 없어요. 남들처럼 많은 건 아닌데 일단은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사이사이를 프레스 해줍시다. 뭔가 이거 톱밥이 다 쓸 것 같은데 느낌만큼은 설마 아니겠지. 톱밥이 은근 리빙 박스도 많이 들어가네. 아닐 줄 알았는데. 네오박스도 사용하면 좋은데 네오박스는 제가 인터넷에서 딱히 시키긴 귀찮아서, 그렇다고 매장 가서 사면 좋은데 매장이 동네 없어요. 다이소밖에. 그래서 리빙박스밖에 구매 못해요. 리빙박스 해도 돼요, 근데. 다만 네오보다 좀 톱밥이 더 많이 사용이 되죠. 네오보다 한 반리터? 반리터 더 사용되는 걸로 알아요. 은근 꽤 들어가죠? 네. 반리터면은 0.5리터면은 한 이 정도? 이 정도 톱밥이 더, 이 정도 톱밥이 더 사용되는 거니까는 그냥 여러분 톱밥 아끼고 싶으면 네오 쓰세요. 저는 톱밥 있으니까는 리빙 써도 상관없는데 가끔씩 어린 분들 톱밥 귀찮아서 안 사는 분들이 가끔씩 있는데 그런 분들 톱밥 사기 귀찮으면은 톱밥 아껴야겠죠? 그러면 네오박스 쓰세요. 네오박스 쓰시면 그나마 나아요. 이쪽만 좀 더 채우고 산란목 한 절반 조금 아니게, 절반에서 조금 안 되게 산란목을 보이게 할게요. 그냥 넙사가 거의 뭐 2두 딸랑 2두 받은 거면은 대실패죠. 실패지. 제가 그래서 넙사도 주문 암컷을 주문해야 되고, 그래서 공카 쪽과 아까 말했듯이 다시 한번 이용할 예정입니다. 돈은 뭐 부모님 가게에서 아르바이트처럼 해서 모아뒀고 계산만 해서 구매만 하면 돼요. 근데 아직 구매 시기가, 아니 구매 시기는 상관없구나. 그냥 제가 꼴리는 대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? 톱밥 프레스 해주고 이 정도면 되겠다. 이 정도면 애사선벌레도 여러분들 간단하게 산란 받을 수 있어요. 자, 숲이 다 깔아주고 이렇게 해야겠다. 아스펜 bedding 하고 곤충 이끼도 조금 한 2리터? 3,000원씩 하니까는 그것도 좀 받을 것 같고, 아니 그 구매할 것 같고. 애사는 뭐 얘네들 뒤집사 솔직히 말해서 잘 안 돼요. 제가 길러봐서 아는데 뒤집사 되긴 되는데 얘네들이 안 될 것 같더라고. 몸이 너무 작아서 그냥 넘어지면은 톱밥 좀만 움직여도 그냥 지들이 일어서더라고요. 다우리아도 그렇고 어제 다우리아 채집했을 때 끝내주더라고요, 느낌이. 그때 채집할 때 나무 위에서 있길래 2인 1조를 목 맡아서 잡았거든요. 아, 좀 째지더라고요. 잡았을 때 느낌이. 4시간 동안 채집해서 다우리아 한 마리 잡은 거는 다우리아 한 10만원 될 것 같아요. 제 기름값, 자동차 기름값, 식비 다 포함해서. 싸걸. 톱밥 다 닦고. 자, 이제 애사 개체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숲이 있다. 다 넣어줘야지. 좀 편할게. 젤리, 얘들 먹던 거 그냥 던져주고. 상관없지. 소형종 뭐 젤리 많이 먹지도 않더만. 우리 귀여운 개체들을, 어? 왜 껍질, 아, 이거 넙사구나. 넙사 껍질이구나. 자, 애사, 얘가 27mm 개체고요. 애사 암컷. 알겠어. 애사 수컷 41mm 되는 친구. 여기. 엄청 밟아대군요. 이 친구도 넣어주고, 잠시만요.
그리고 또 다른 한 종 있죠? 자, 애사 조금 작죠? 네. 23mm 친구 되게 작죠? 아, 애사들 암컷이 너무 작아. 산란 세팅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영상이 보기 쉽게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41mm, 23mm, 27mm 애사를 넣고 산란 세팅 오늘 해줬습니다. 자, 그럼 표기를 해주면 되는데, 톱밥 다 뽑고, 광교산, 수원 광교산 와일드 톱사 암컷도 채집했었는데 엊그제 한 3일 됐나? 1월 잡았으니까는 오늘 화요일이고 그러면은 엊그제 맞네요. 엊그 채집했을 때 걔를 유충병에다 일단 해줬는데 나중에 산란 세팅을 또 바꿔줘야겠네요. 저기 뭐 있니 여기. 일단 수컷, 수컷. 자, 이렇게 해서 애사 산란 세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10분도 안, 10분 찍었네. 자, 끊을게요.